복지 어떻습니까?
그거 엄청 좋아요.
출근 시간이 자유롭나요?
자유롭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인사혁신처 보고 있나? 네.
네, 멋진 도시네요.
멋진 도시야.
와, 디자인 엄청나다.
다 자유롭잖아, 이게 분위기가.
맞아요.
세종하고 사뭇 달라요. 우리나라 3대 신도시 하면 어디요? 세종, 송도, 판교 이거 세 개인데 그중에 제일 이게 프리한 것 같아.
판교에서 어떤 분들이 인터뷰 응해주실지 지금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아침 너무 아침 일찍 나왔어요.
네, 아침 일찍이죠.
아, 우리 이큐머니 기사 나왔어요. 단체방에다 넣었는데 여기 기재부 대표 콘텐츠라고.
맞아요, 봤어요.
하지만 저는 항상 생각했듯이 온대브리핑이 대표 콘텐츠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우리가 왜 왔을까요, 여기?
뭔가 그 벤처기업들의 성지?
판교라고 했었어요.
오, 확실히 젊은 분들이라.
안 보는구나.
아, 판교 댓글은 못 봤어. 네.
아무튼 판교 여기 왔으니까 젊은 기운 팍 맞고, 그리고 기업인들, 개발자분들한테 의견도 들어보고 건의도 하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예.
이큐머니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와, 출발. 어디로 가야 돼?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뱅크 재직 중인 강승현이라고 합니다.
오, 카뱅 또 헤비 유저로서 너무 잘 쓰고 있어.
오,
네, 직원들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그럼요.
카카오뱅크 복지 어떻습니까?
그거 엄청 좋아요.
아, 좋아요? 출근 시간이 자유롭나요?
저희는 11시부터 4시가 코어 타임이고 그 시간만 하루에 준수를 하면 나머지 시간은 유연하게 자유롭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아, 부럽다. 인사혁신처 보고 있나?
<laughs> 갑자기.
우리도 좀 고민 같은 거 있으세요?
저는 아직 주니어 연차이기 때문에 어떻게 더 잘 많이 배울 수 있을지 그런 게 좀 고민.
사회생활 이렇게 하는 거야. 존경하는 분은?
너무 많아서.
아, 그렇지.
와, 이게 사회생활이구나.
이게 너무 많아서가 있지.
너무 많아서가 있네.
그럼 혹시 기획재정부 아십니까?
그쵸, 기재부.
아세요?
오,
네.
그렇지, 금융.
근데 또 금융이시네.
기재부 장관에게, 부총리께 한 말씀 해보세요. 카메라 보시고.
아, 제가요? 안 하고 싶...
할 수 있어요.
인터넷 은행의 대표 주자 카카오뱅크 직원분께서 한마디 하시면.
아, 이러면 저 회사랑 얘기해봐야 되는데.
<laughs> 알았어요. 개인적으로 편하게 하십시오.
개인적으로.
인터넷 은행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기획재정부 잘 아시고 부총리께도 한 말씀 하셨으니까 퀴즈를 한번 풀어볼까요?
퀴즈?
저 기냥모냥은 저희 기재부 캐릭터입니다.
이번에 유니콘기업
2번 유니콘기업 정답입니다. 다행입니다.
2번. 와. 자, 잘 뽑으셨으면 좋겠다.
나름 괜찮은데? 3만 원 상품권.
아니, 너무 좋은.
오, 괜찮네.
오! 박수. 네, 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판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30대 직장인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민 같은 거 이런 거 있으세요?
돈 많이 버는 거?
돈을 조금 더 어떻게 해야만 벌 수 있나.
네, 네.
혹시 기획재정부라고 아십니까?
들어는 봤어요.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물가도 많이 오르고 했는데 하고 싶으신 말, 욕 빼고.
지금 아기가 있거든요. 아기가 되게 어린데 뭐 살 게 되게 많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물가 체감이 확 되거든요.
오,
서민들의 좀 뭐 그런 고충들을 많이 생각해 주셨으면 그냥 좋겠다.
애기가 혹시 몇 살?
이제 6개월 됐어요.
저희가 그런 정책이 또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뭐 첫 만남 그 쿠폰이 있고, 이거 기재부 유튜브라든지 블로그로 보시면은 이렇게 신속하게 나옵니다, 저희가. 그 말 나온 김에 저희 구독과 좋아요 좀 한번 누르시면
뭐라고
기획재정부.
기획재정부 추천입니다. 저희 퀴즈 한번 풀겠습니다.
쉬운 거 내주세요. 2번이 세대이죠.
2번이 세대 이동성, 3번이 사회 이동성.
3번. 네.
3번이요, 3번.
네네.
정답 맞습니다. 아, 와, 그렇죠. 진짜로 근데 아빠의 마음에서는 태블릿 PC 하나 있으면 좋아.
맞아. 애기 키울 때 아이패드 너무 좋지.
네, 그냥 바로 열어보면 되죠.
네, 열어보셔도 됩니다. 제발, 제발.
2번, 우와.
오! 오! 오늘 중에 베스트입니다.
우와. 스타트업 게임 캠퍼스라고 있어.
스타트업 캠퍼스.
우와.
여기 가는 길.
이거 뭐야, 이거 판판데이래잖아.
판교에 판을 깔아라.
한번 이거 신기하니까 한번 구경 한번 해봐야 되겠다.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펫그라운드 대표이사 안홍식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그럼 간단하게 어떤 기업이고 뭐 어떤 걸 지향하는 기업인지 한번
반려동물의 체지방을 측정하는 기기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반려동물의 체지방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촉진 말고는 없어요. 저희가 이제 그런 어떤 촉진이 아니라 좀 수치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업을 해서 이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스타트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획재정부라고 아세요?
알죠?
그러면은 자, 우리 카메라 보시고 이렇게 기획재정부 부총리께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네. 아, 이렇게 너무 높은 분이셔가지고.
아니 근데 저희 프로그램 다 보세요.
<laughs> 예, 네. 아, 그런가요?
편하게 말씀.
리뷰도 하시고 댓글도 다 보셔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네. 뭐 직접적으로 바라는 것보다는 실은 스타트업에 대한 인프라를 통해서 정말 많이 성장할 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은 저는 되게 감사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지금처럼 그냥 스타트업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계속 투자해 주시고 해주시면 또 이렇게 더 좋은 기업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간수함을 들었어요.
아, <laughs> 그런가요?
그러면은 여기서 저기 좀 이제 퀴즈를 한번 좀
네.
네.
풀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주관식인 줄 알고
아, 객관식입니다.
무조건 맞춥니다.
<laughs> 예, 2번 하겠습니다.
예, 2번 신성장 4.0 정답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번 정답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신라면 하실까 봐 걱정했는데.
와.
아, 네.
동물 관련된 거 하셔서 동물.
아, 신비한 동물 사전, 또 사전을 만드시는 분이니까.
아, <laughs> 네. 네.
또 인터뷰 하실 분을 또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피부 면역 소재를 활용하여 가려움증 개선 제품을 개발하는 박미성입니다.
오.
오.
그러면 혹시 이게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2018년도부터 해서 지금 6년 차, 6년 차.
아, 뭐 힘드셨던 거 있으세요? 뭐 창업하시면서
저희가 새로 브랜드를 만들어서 런칭을 하고 해외에 수출하고 저희 브랜드를 열심히 설명을 해도 대중화가 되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애로사항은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대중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하신가요?
네. 아직 전략을 다 세우지 못했지만
그래서 이런 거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라는 거 있으신가요?
핵심 기술은 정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누가 이렇게 해서 슬쩍 해가면은 그것도 아니잖아요.
네. 네, 기술 보호를 하기 위해서 좀 생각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중간중간 발생을 하는데 그거를 항상 미리 고민해야 되고 방어해야 되는 게 대표가 역할인 것 같아요. 대표자들의 숙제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솔직히 이렇게 돌아다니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은 정말로 필요한 사람들은 못 쓰고 그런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제대로 된 주인들에게 갖다 주기 위해서 저희도 이제 정책이나 이런 것들 만들고 있어가지고 네, 많은 이용 또 부탁드리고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퀴즈도 한번
2번.
네, 2번 정답입니다.
<laughs> 아, 뽑는 거예요?
그냥 하나 말씀드리면은 저희 지지난 편에 여의도에서 한번
네.
아, 네.
나왔어요.
한 금융인 분이 뽑아가셨어요.
금융인 분께서
자, 노란색 공을 뽑으셨어요. 3번 3만 원 상품권.
오.
우와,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인터뷰도 하고 스타트업 기업들은 투자를 받아야 유지가 돼요. 친구도 스타트업을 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생각하면서 투자를 유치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 감명 깊게 봤습니다.
아, 그래요? 부총리님 보고 계시죠? 이분들이 많이 도와달라고 하니까 많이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이 스타트업 중에 우리나라의 경제를 거의 리드할 수 있는 기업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예, 모두가 처음부터 컸던 건 아니니까.
나라에서 이렇게 튼튼하게 중소기업들이나 벤처기업 이렇게 해주면은 내실이 단단해지고 그러면 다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맞다. 판교로 이행시 한번 해보세요. 코트라 했다가 코브라가 춤을 춥니다.
코, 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오늘은 그대가 한번 보여주세요. 대희극인 정승훈님께서 이행시를 하시겠습니다.
판교의 스타트업 기업이 수출로 고민이라면 원스톱 수출 지원단에 문의하세요.
교. 판교인데?
상관없어요.
<laughs> 막무가내야?
<laughs> 그냥 이 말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상관없어요. 자, 판,
뭐가 있을까요? 판교로 옵니다.
교.
죄송합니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게 원래. 제가 선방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좋습니다. 저희 만관부 부탁드리고요.
예.
네, 그러면 힘차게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기획재정부 유튜브 만관부.
기획재정부 유튜브 만관부!